안녕하세요. JTB 뉴스입니다. 27일 토트넘은 스포르팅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역시나 토트넘 팬들은 페리시치를 또 한 번 엄청난 비난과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페리시치는 크로스인지 상대방 골키퍼에게 패스인지 모를 정신병자 같은 행동으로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페리시치는 이날 경기에서 19개의 크로스를 하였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페리시치 크로스를 무지성 크로스라고 명칭하며 하나만 걸려라 하는 식으로 주구장창 말도 안 되는 크로스에 많은 사람들은 분노하였습니다. 영국 방송 매체들은 콘테 감독이 페리시치를 왜 자꾸 선발로 내세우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굉장히 핫한 손흥민 이적에 대해서 현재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27일 오전 해외 SNS 그리고 영국 기자들이 손흥민 이적에 대한 가능성을 1월 이적 시장이 아닌 다음 이적 시장에서 가능할 수도 있다고 제기하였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레비 회장이 정말 마음에 드는 금액을 제시하면 손흥민을 내년 이적 시장에 내보낼 의향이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다른 팀에서 손흥민 영입을 하고 싶었으나 레비 회장의 터무니없는 금액 때문에 무산됐다는 소문도 많습니다. 현재 어떤 팀에서 손흥민 영입을 원하는지는 소문과 루머만 많을 뿐 어떤 팀인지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페리시치는 앞으로 선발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영국 기자가 가능성을 제기하였습니다. 현재 너무 많은 비난 때문에 더 이상 페리시치 선발은 불가능하고 현재 토트넘 팀 내부 분위기가 아주 안 좋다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콘테 감독이 페리시치 선발 제외라고 인터뷰를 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토트넘 팀 분위기 그리고 가능성 없는 페리시치 능력 손흥민과 전혀 맞지 않는 점을 고려하여 페리시치가 앞으로 거의 90% 선발 제외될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남은 경기 페리시치가 선발에서 제외되길 기도하고 손흥민이 1월 이적 시장이 아닌 다음 이적 시장에서 정말 좋은 팀으로 이적할 수 있길 빌어봅니다. 영상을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감사히 받겠습니다.